안녕하세요. 에이언스의 김혜리입니다. 오늘은 오호 만들기 실험을 진행해 볼 건데요. 그럼 바로 실험 진행하러 가보시죠. 준비물은 파워에이드, 젖산칼슘, 알긴산나트륨 2개의 볼, 국자, 거품기, 뜨거운 물, 전자저울, 약보지가 있습니다. 먼저 알긴산나트륨을 5g 정도 덜어준 뒤 파워에이드와 섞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질산칼슘도 5g 정도 덜어준 뒤 따뜻한 물과 섞어줍니다. 용액이 모두 완성되었다면 알긴산나트륨과 파워에이드를 섞은 용액을 질산칼륨과 따뜻한 물을 섞은 용액에 담궈줍니다. 오호가 충분히 굳으면 오호를 건져내고 그렇게 짜잔, 오호가 완성됩니다. 그렇다면 오호가 만들어지는 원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호는 날계란의 노른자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친환경 생분해성 물질입니다. 오호는 알긴산 나트륨과 질산 칼륨이 서로 반응하여 알긴산 칼륨이라는 얇은 막을 형성했을 때 생기게 되는데요. 이 알긴산 칼륨이라는 막이 저희가 담갔던 용액을 감싸면서 저희가 아는 오호라는 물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Thanks for watching!